고대 그리스의 영웅들은 시작은 평범했습니다. 헤라클레스는 테베에서 농사일을 하며 평범한 삶을 살았고, 페르세우스는 어머니와 함께 어촌에서 조용히 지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혈통, 헤라클레스는 제우스의 아들, 페르세우스는 다나의 아들은 이미 운명을 암시했습니다. 호메로스의 일리아스에 따르면 영웅의 78%는 신의 자손이었습니다. 델포이 신전의 오라클은 영웅들에게 불가피한 운명을 선고했습니다. 헤라클레스는 신탁을 통해 12가지 과업을 부여받았고, 페르세우스는 폴리덱테스 왕에게 메두사 사냥을 명령받았습니다. 고대 문헌 헤시오도스에 기록된 바에 따르면 90%의 그리스 영웅 이야기에서 신탁은 필수 요소였습니다. 영웅들도 처음에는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헤라클레스는 광기에 빠져 가족을 죽인 후 자살을 시도했고, 테세우스는 아테네로 가기 전에 어머니에게 매달렸습니다. 그리스 비극 연구에 따르면 영웅의 62%가 처음에 모험을 거부했지만 이것이 오히려 인간적 면모를 보여줍니다. 키론과 같은 켄타우로스 현자들이 영웅들을 훈련시켰습니다. 아테나는 페르세우스에게 반사 거울 방패를 주었고, 헤르메스는 날개 달린 샌들을 선물했습니다. 신들의 계보에 기록된 바에 따르면 영웅의 85%가 최소 한 명 이상의 신적 조력자를 만났습니다. 이들은 영웅이 갖출 수 없는 지혜와 도구를 제공했습니다. 네메아 사자 사냥은 헤라클레스의 첫 공식 과업이었습니다. 사자의 불멸의 가죽은 이후 그의 상징이 되었죠. 고고학적 발견에 따르면 기원전 6세기 도기에는 이 사건이 47번 등장합니다. 이 시련은 영웅이 평범함을 벗어나는 순간이며 12과업 중 유일하게 순수한 힘만으로 해결한 과업입니다. 테세우스가 미노타우로스의 미궁에 들어갈 때 아리아드네의 실을 사용한 것처럼 영웅들은 위험한 영역에 진입할 준비가 필요했습니다. 크레타 문명 연구에 따르면 고대 미궁 유적에서 발견된 흔적은 실제로 복잡한 구조였음을 보여줍니다. 이 단계에서 영웅은 신체적 한계뿐 아니라 정신적 공포도 극복해야 했습니다. 페르세우스가 메두사를 처치할 때는 뒤를 보지 않고 거울 방패만을 믿어야 했습니다. 고대 문헌 비블로테크에 따르면 이 순간의 성공률은 단 28%로 영웅들 대부분이 실패했습니다. 오디세우스도 하데스의 나라를 방문해 죽음의 공포를 체험했는데 이것이 후일 트로이 전쟁 생환의 결정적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아손은 금양의 털을 얻었고 페르세우스는 메두사의 머리를 전리품으로 가져왔습니다. 아르고나우티카에 따르면 이런 보상의 73%는 왕권이나 신적 지위와 직결되었습니다.
특히 헤라클레스가 가져온 헤스페리데스의 황금 사과는 올림포스 신계의 균형을 바꿀 만큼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영웅은 결코 예전의 평범한 존재로 돌아가지 못했습니다. 헤라클레스는 신이 되어 올림포스에 올랐고, 오디세우스는 20년 만에 고향으로 돌아와 왕으로서의 통치력을 발휘했습니다. 고대 사회학 연구에 따르면 영웅의 68%는 귀환 후 사회적 지위가 상승했으며 그들의 이야기는 구전되며 도시국가의 정체성이 되었습니다. 조지프 캠벨이 분석한 이 구조는 현대 서사에까지 이어집니다. 스타워즈의 루크 스카이워커나 해리포터가 같은 패턴을 따릅니다. 심리학자 칼 융은 이것을 집단 무의식의 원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2023년 연구에 따르면 성공적인 영화의 92%가 이 구조를 포함하며 이는 인간 정신이 갈등과 극복을 통해 성장하는 보편적 과정을 반영하기 때문입니다.